할렐루야, 아멘. 십이월 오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오직 우리 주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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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우리 주께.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나 찬양하리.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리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능력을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능력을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모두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기도하며 주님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아멘.
함께 기쁜 날 좋은 날 찬양하심으로 서로를 축복하겠습니다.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비전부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만남을 축하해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비전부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만남을 축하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설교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겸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십이월 달은 감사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감사란 고맙게 생각하는 태도라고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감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중요한 믿음의 태도 중 하나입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은 서로를 기분 좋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원하시는 중요한 성품입니다. 또한 진정한 감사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행동이 함께 나타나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감사함으로 나타나는 행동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겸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이 어떻게 감사를 이룬, 이루게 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았던 선지자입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잘못된 것을 아주 날카롭게 지정을, 지적을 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미움을 받아, 받아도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씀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은 풍요를 가져다 준다는 미신을 상징하는 아세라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참다 못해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는 도다. 여기서 제단 뿔에 죄가 새겨졌다는 의미는 가장 전, 정결해야 할 성전의 제단이 유다의 죄로 인해 더러워졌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을 떠난 유다 백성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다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상숭배를 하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지켜보시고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죄에 깊이 물들어 겸손히 하나님 앞에 돌아오려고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백성들의 교만함은 겸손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조차 기억하지 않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하나님께 두어야 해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교만은 하나님이 없이도 나의 힘과 능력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은 힘이 센 바벨론이라는 주변 나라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막강한 힘을 가진 나라를 이길 방법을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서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힘이 센 나라들이 섬기는 신을 따라서 믿어서 그 나라에게 잘 보이면 자신들이 목숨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판단은 너무나 잘못된 판단이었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다스리시는 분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일이지 사람에게 달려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을 믿을 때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다 백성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복을 주시며 어떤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겸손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너 정말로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유다 백성들이 죄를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셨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 뿌리가 깊은 나무는 어떠한 상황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깊게 내려가 있으면 비가 내리지 않아도 오랜 시간을 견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무는 비가 언제 내릴지 모릅니다. 거센 바람이 언제 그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무를 위해 적절할 때에 비를 내리시고 나무가 뽑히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튼튼하게 믿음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험한 상황을 이겨낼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하게 구해야만 튼튼하게 자랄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뿌리 깊은 나무처럼 튼튼한 신앙을 우리 모두가 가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레미야는 담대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예레미야는 마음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쓴소리라도 하셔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기도하며 잘못된 행동을 고쳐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설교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가 겸손에 대해 말씀을 듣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세상의 생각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하고 깨어있게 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고 은혜를 통해 뿌리 깊은 나무처럼 튼튼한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의 어떤 풍파에도 흔들림 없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봉헌 찬양하심으로 봉헌하겠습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이 몸을 바치옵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에 한 마음 되게 하소서. 아멘. 드려진 예물을 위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 비전부 청년들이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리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이 쓰여진 이 예물 쓰여진 곳곳마다 주님의 향기가 흘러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드려진 손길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손길을 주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가지고 일주일을 살아갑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항상 이 세상을 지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 비전부 모든 공동체를 주님께서 지켜 보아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